위헌에 위헌을 더한 특검법은 그 해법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
절차적으로나 내용적으로 오히려 그 위헌성을 더욱 가중된 법안을 정치적 목적이 아닌지 실로 의심스럽습니다.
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점점 국민 의례를 거대 야당의 입법 독주와 정부의 재의요구권 행사가 이어지는 악순환이 종결되기를 염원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절차적으로나 내용적으로 오히려 그 위헌성을 더욱 가중된 법안을 반복적으로 의결하는 것은 명백히 잘못된 일입니다. 재의요구권은 헌법상 대통령의 권한인 동시에 의무입니다.
법제사법위원회 수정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하천의 본류에서 수중수색을 할 경우 저희 경찰은 작년 8월 24일 국방부 조사본부로부터 사건을 이첩받아.